안녕하세요. 정요한 목사입니다. 3월 13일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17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12제자를 따로 곁에 불러 놓으시고 길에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들은 그에게 사형을 선고할 것이며 그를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주어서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달아서 죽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 그때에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가 아들들과 함께 예수께 다가와서 절하며 무엇인가를 청하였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물으셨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자가 대답하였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선생님의 나라에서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선생님의 왼쪽에 앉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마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정말로 너희는 나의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나의 오른쪽과 왼쪽에 앉히는 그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자리는 내 아버지께서 정해놓으신 사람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분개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곁에 불러놓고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을 마구 내리누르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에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치러주려고 왔다. 그들이 여리고를 떠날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라왔다. 그런데 눈먼 사람 둘이 길가에 앉아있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큰 소리로 외쳤다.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무리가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으나 그들은 더욱 큰 소리로 외쳤다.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들을 불러서 말씀하셨다. 너희 소원이 무엇이냐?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눈을 뜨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엽게 여기시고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니 그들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그들은 예수를 따라갔다. 아멘.
마태복음 20장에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자신이 죽으실 것과 또한 다시 부활하실 것, 살아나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이 자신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죽으실 것이라고 생각도 하지 않았고 또한 자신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무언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그것을 더 확인할 수 있죠. 예수님이 죽으실 것에 대해서 예고하셨지만 그 말을 듣고 있던 일행들 가운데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그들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와 묻습니다. 당신이 나라에서 자신의 두 아들이 오른편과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이제 그 시간이 3년 가까이 되어지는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그 두 아들의 어머니인 이들의 요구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죽으심과 부활하심, 예수님이 그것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구원이, 그것을 통해서 완성코자 하시는, 이루고자 이 땅에 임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전혀 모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 너희가 내 잔을 마시겠느냐? 여기서 말씀하시는 잔은 무엇입니까? 죽으심을 얘기하죠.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할 그 잔을 예수님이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저 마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답을 하죠. 여러분, 이것이 어쩌면 지금 우리의 모습 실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예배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이 세베대의 두 아들과 같이 이 땅에서 무언가 예수님을 통해서 많은 것을 누리고 얻고자 하고 올라가고자 하고 있지 않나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마신 그 잔, 예수님이 우리를 흘리신 그 피가 무엇인지 여전히 우리가 그것이 우리에게 준 놀라운 영생이 무엇인지 그것을 기대하거나 그것을 소망하거나 그것을 오늘 소망하는 자로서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나 바라보는 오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너희가 내 잔을 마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아직도 3년이나 따라다녔지만 모르고 있는 이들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이 마셨던 그 잔을 마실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를 이들 역시 지고 이제 예수님이 따라가셨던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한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 은혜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는 계속해서 더 깊이 알아가는 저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로 그렇게 하실 것을 기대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얻을지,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높이 올라갈지, 그것은 사실 우리의 입장에서는 중요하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기에는 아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길을 따라갈 때 우리는 빈궁에 처할 수도 있고 정말 비천에 처할 수도 있으며 정말 고난과 환난 가운데 살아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로 그러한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은 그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기 위해서다라는 것, 여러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이 계속해서 알게 하시고 또한 살아가게 하시는데, 이 땅에서 우리가 결국 살아내야 될 어떤 삶의 모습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구현하는 것이고, 그것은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슬퍼하는 자, 아파하는 자, 고통받고 있는 자, 죄로 인해서 이 세상의 욕심과 탐욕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살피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병자들을 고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눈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께 고쳐달라 요청을 합니다. 얼마나 절박하게 부르짖었던지 제자들이 시끄럽다고 쫓아내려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에 따랐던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여전히 이들에게는 한 사람의 울부짖음보다 자신들의 평안함이 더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이 태도에 대해서 책망하시며 그 사람에게 무엇이 소원이냐 물으시고 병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고자 하는 일, 하고 계신 일이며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도 오늘 은혜로 찾아왔고 이제 그 은혜를 힘입은 우리가 또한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높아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시죠. 너희가 높아지고자 하느냐? 위대한 자가 되고자 하느냐? 그렇다면 섬기는 자가 되라. 섬기는 자가 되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입니다. 죽기까지 섬기셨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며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러한 능력이 하나님이 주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살아서 내가 힘을 발휘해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죽었을 때 그것이 가장 강력한 힘이 된다. 죽음보다 강력한 힘은 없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믿어지고 깨달아져 그것이 힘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음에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기에 날마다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겸손하게 섬기는 자로 그 은혜를 누리며 나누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함께 행복한 선한목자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축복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